어, 강남청신 삼, 사 학기 Remnant 여러분 어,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비에스 기초훈련 어, 이 귀한 응답의 시간으로 하나님 인도하셨는데 어, 특별히 우리 에, 한 학기 동안 어, 삼, 사 학기 Remnant들 어, 이비에스 요원 또 이비에스 사역자로 어, 준비되고 또 사역, 어, 세워지는 그런 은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어, 바랍니다. 어, 목사님 먼저 기도하고 어, 말씀 받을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귀한 응답의 자리로 어, 우리 삼, 사 학기 Remnant들을 인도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에, 언약이 확인되며 특별히 우리 Remnant들이, 에, 우리 삼, 사 학기 Remnant들이 어, 이비에스 요원 사역자 어, 또 전도의 응답을 현장에서 누릴 수 있도록 준비되는 귀한 한 학기로 이 귀한 한 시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어, 비대면으로 말씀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좌의 축복으로 또 시공간 초월의 역사로 이삼칠 빛의 배경이 말씀 받는 모든 현장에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목사님 먼저 어, 말씀 보겠습니다. 어, 우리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어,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삼, 어, 삼 장 십삼 절부터 어, 십오 절까지 말씀 목사님 먼저 어, 읽을게요. 어, 우리 성경 보고 잘 어, 따라오면 됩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목사님 읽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아멘. 어, 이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십삼 절 보니까 예수님이 원하는 자들을 불렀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는데 원하는 자들을 불렀다고 그렇게 예, 말씀하고 있죠. 어, 이번 어, 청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우리 Remnant들을 이비에스 요원으로 원해서 어, 부르신 거예요. 어, 엄마 때문에 여기 앉아 어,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원해서 어, 우리 Remnant들을 이비에스 요원으로 어, 또 이 삼, 사 학기 청신으로 하나님께서 원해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Remnant를 선택한 거야. 원해서 불렀다는 그런 말이에요. 어, 근데 십사 절 보니까 왜, 왜 불렀냐? 함께 있으려고. 어, 우리 Remnant들이 이비에스 요원, 뭐 이비에스 사역자 이거 하려고 하는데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거 하나님 너무 잘 알잖아. 그래서 함께 하려고, 어, 함께 있으려고 부른 거예요. 어, 또 왜 함께 해야 되냐? 전도도 하며 이비에스 요원으로 어, 우리 Remnant들이 현장 살려야 되고 또 새신자들 또 이 양육, 어, 새신자 친구들 세워야 되고 이렇게니까 함께 있어야 돼요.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 Remnant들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십오 절 보니까 그렇게 하니까, 그러려고 하니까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십니다. 어, 영적으로 어, 흑암을 꺾고 영적으로 현장을 압도하는 어, 이런 어, 이 권능, 어, 이걸 어, 주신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원해서 불렀고 함께 하시고 전도도 하며 모든 흑암을 꺾는 그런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오늘 본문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우리 렘넌트들 어, 이 귀한 어, 이비에스 어, 기초훈련, 이 귀한 청신에 에, 한 학기 말씀 받는데, 특별히 삼, 사 학기 어, 이 한 학기 동안 어, 이비에스 요원에 응답받고 또 이비에스 사역자로 어, 세워지는 어, 귀한 은혜가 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어, 오늘 삼 주차 강의인데 오늘 제목이 전도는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일이다. 이런 제목이에요. 어, 우리 렘넌트들이 이 전도의 응답 속에서 이제 이비에스 요원 이 응답 받아야 되잖아. 그 전도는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일이다. 어, 우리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어, 이런 어, 제목으로 오늘 말씀 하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서론적으로 그 목사님이 교재 서론을 한번 읽어볼게요. 어, 우리 렘넌트들 교재 보면서 잘 따라오면 됩니다. 목사님 한번 읽어볼게요. 모든 교회는 복음서와 사도행전으로 돌아가야 한다. 이것은 유일한 목격자들의 진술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성경은 유일무이한 전도 교과서이다. 그랬죠. 어, 다시 말하면 어, 우리는요, 렘넌트들이 전도의 근본을 알고 어, 정리해야 돼요. 어, 전도의 근본이 뭐냐? 지금 서론 보니까 전도의 근본은 성경으로 돌아가는 거다. 그랬어요. 어, 성경이 전도의 유일무이한 교과서다. 그랬죠. 성경으로 돌아가는 게 전도인데, 에, 특별히 어, 복음서와 사도행전. 복음서, 어, 사도행전. 이 속으로 돌아가는 게 바로 전도예요. 복음서는 사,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죠. 그리고 사도행전, 어, 사도들의 행전, 어, 일로 어, 여기로 돌아가는 게 전도다. 아, 그렇게 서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성경 구절 있죠. 누가복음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어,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거기 보니까 어, 그 의사 누가가 누가복음을 썼잖아. 근데 이 누가복음을 썼는데 의사 누가가 말씀 그대로 어, 말씀 그대로를 데오빌로 각하에게 에, 전달한 거예요. 말씀 그대로. 어, 그래서 어, 전도는 어, 성경으로 들어가면서 말씀 그대로를 전하는 게 이게 전도의 근본이에요. 우리 렘넌트들 전도하는데 여러 가지 많은 걸 해야 되겠지만 말씀 그대로를, 어, 성경 그대로를 어, 전하는 그런 이비에스 요원의 응답을 어, 우리가 받아야 된다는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 누가라는 의사가 데오빌로 각하에게 말씀 그대로를 전달했는데 그게 핵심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어, 그런 내용이었죠. 누가복음의, 누가복음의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 거기 보니까 어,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많은 표적을 나타내셨다. 그랬어요. 어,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서. 어, 그래서 다시 말하면 이 사도행전, 어, 이 사복음서 이런 걸 이 일로 왜 들어가야 되냐? 제자들이 그대로 목격한 거예요. 예수님의 에, 그 여러 가지 이적들을 그대로 목격한 것을 진술한 게 바로 사복음서 또 사도행전이잖아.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전도의 본질은 뭐냐? 어, 성경으로 돌아가라. 어, 말씀 그대로. 또 특별히 제자들이 목격한 그대로를 기록한 말씀으로 들어가는 게, 돌아가는 게, 예, 그게 전도의 근본이라는 그런 말이죠. 어, 그, 그러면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 거의 사십사 절이라고 돼 있죠. 어, 근데 이거 오타 난 것 같아요. 이십사 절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 어, 이 제자들이 그대로 목격한 거, 어, 이걸 어, 기록한 게 성경이다. 어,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사 절 보니까 거기도 보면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 요한이잖아. 어, 요한복음을 요한이 기록했는데, 어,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의 기록과 그 증언이 참된 줄을 아노라. 이 참된 것, 성경이 참된 거예요. 요한복음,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는데 요한복음, 요한이 기록한 그 기록, 요한의 증언, 그것이 참된 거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어, 전도의 근본은 뭐냐? 성경으로 돌아가라. 우리 렘넌트들 이비에스 요원으로 세워져야 되는데 이비에스 요원으로 또, 어, 이 이비에스, 어, 사역자로 세워져야 되는데 성경으로 들어가서 말씀 그대로를 가지고, 어, 전달하는 게 이게 전도의 근본이다. 어, 그 계속 한번 목사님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전도자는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하며 그 발자취를 따랐던 모든 자의 걸음을 살펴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 다른 거 말고 그리스도의 발자취, 이걸 따라가는. 어, 우리 렘넌트들 이비에스 요원으로 사역자로 세워지는데 다른 것 따라가면 우리가 안 돼. 말씀 그대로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계속 읽어볼게요. 우리는 완, 완전한 스승을 모시고 있다. 그분은 무서울 만큼 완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이 우리가 왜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되냐? 그리스도의 계획은 완전한 계획이다. 우리 렘넌트들 완전한 계획, 그리스도의 계획을 따라가는 그런 이비에스 요원이 되길 바랍니다. 어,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나 이것은 서두르는 자, 게으른 자, 기도 없는 자, 야망을 품은 자, 예수 능력을 모르는 자의 눈에는 절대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근데 우리가 조금 조심해야 될 게 뭐냐? 내 생각, 어, 이걸 내 생각, 내 계획, 이걸 내려놔야 돼. 이걸 내려놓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는 거. 이게 우리가 조금 주의해야 될 부분이죠. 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전도의 근본으로 돌아가라. 어, 전도의 근본 뭐라고요? 성경으로 돌아가라. 사복음서에 또 사도행전을 통해서 기록된 그 모든 말씀, 글로 들어가라. 그것은 어, 참된 것이다. 제자들이 목격한 그것으로 돌아가라. 어, 이 언약을 붙잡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어, 첫 번째, 전도가, 그래서 전도가 뭐냐? 어, 오늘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게 전도라고 했죠. 어, 첫 번째 보니까 전도는 사람을 찾고, 그래서 사람, 일꾼이죠. 사람을 찾고 또 세우고 파송하는 거. 이게, 예, 전도예요. 자, 어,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전도인데, 어, 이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은 뭐냐? 부르심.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셨어요. 모집한 게 아니고 부르셨어. 어, 오늘 어, 본문 읽었죠? 자기가 원하는 자를 부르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예, 이 사역의 시작은 부르심으로 시작됐다. 어, 그러면서 예수님은요, 그 목, 그의 목표는, 예수님의 목표는 이 예수님의 사역이 계속 지속될 수 있도록, 어, 예수님의 사역이 계속 재림 올 때까지, 예수님 재림 올 때까지 계속 지속될 수 있는 그런 전략. 이렇게 예, 예수님은 이 전략을 세운 거예요. 어, 그래서 예수님은 계속 지속해야 되니까 서두르지도 않았어.
하루 이틀 하고 말 것도 아니니까 서두르지도 않고, 어, 게으, 그렇다고 게으르지도 않았어요. 서두르지도 않고 게으르지도 않고 어, 놓치지도 않아요. 이게 예수님의 예, 전도 어, 방법이죠. 어, 그러면서 어, 이 예수님은 배우기를 열망하는 자를 부르신 거예요. 원하는 자를 불렀는데 이 사람들이 배우기를 열망하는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이 부른 거예요. 어, 우리 렘넌트 어, 삼, 사 학기 렘넌트 여러분, 어, 이번 학기 동안 어, 예수님의 전도 방법, 어, 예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어, 하나님의 계획을 어, 배우는 어, 그런 응답을 우리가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어떤 응답으로 전도했냐? 개인과 소수에 집중하셨다. 개인과 소수 집중의 에, 전도 어, 전략을 세우신 거예요. 어, 왜 개인을, 개인에 집중했냐? 우리가 개인이 변화가 안 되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내 자신이 변화가 돼야지 세상을 변화시키고 살릴 수 있잖아. 그래서 예수님도 개인 소수에 집중하셨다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왜 개인에 집중했냐? 개인이 주님의 손에, 예수님의 손에 붙잡혀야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개인 집중, 소수 집중의 전도 전략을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과 소수를 확실한 사람으로, 분명한 사람으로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번 학기 동안 삼, 사 학기 우리 렘넌트들을 어, 개인 집중, 소수 집중을 통해서 확실한 사역자로, 확실한 이비에스 요원으로 어, 세우신다는 어, 그런 말이죠. 이 축복을 어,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으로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는 어, 예수님은 전 세계를 통투자해서 열한 명을 남기신 거예요. 열두 명 제자 했는데 한 명은 실패하고 열한 명 남기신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이 개인 집중, 소수 집중의 그런 전도 전략을 세웠다는 거예요. 근데 개인을 집중하고 소수에 집중하면서 예수님은 대중을 놓치지 않았어요. 어, 우리가 개인 집중하고 소수 집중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 무시하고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은 딱 개인 집중, 소수 집중에 어, 그 분명한 제자를 세우면서 많은 사람들을 놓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수님이 가는 곳에 엄청난 군중들이 몰리고 그러죠. 사실 우리 렘넌트들이 개인 집중, 소수 집중의 응답을 받으면서 어, 많은 사람들을 어, 놓치면 안 된다는 어, 그런 말이에요. 또 이 군중 중에 또 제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어, 예수님 제자 찾는 어, 사람을 찾고 세우는 파송하는 이 일을 우리가 언약으로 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우리가 우리 렘넌트들이 확인해야 될 게 이런 예수님의 전도 방법, 또 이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이런 예수님의 전도 전략을 어, 이 주님의 전략을 어, 이해한 교회들이 많지가 않아. 교회사의 역사 보면은 이 진짜 전도, 예수님의 전도, 이것을 어, 이해하고 어, 이 언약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비에스 요원으로 또 사역자로 세워지는데 주님의 전도 방법, 주님의 전도 계획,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어, 이 언약이 나의 언약이 되고 우리 모든 렘넌트들의 언약이 되기를 어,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이 언약을 딱 잡고 어, 좀 확인해야 될 게 주님은 제자를 훈련하는 방법, 이걸 우리에게 이미 가르쳐 주셨다. 제자 훈련, 이 제자 훈련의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이죠. 어, 자, 그럼 예수님의 제자 훈련 방법 뭐냐? 첫 번째, 함께하는 원리. 함께 하셨어요, 예수님. 예수님 첫 번째 함께. 마가복음 오늘 삼 장 십사 절. 그 십사 절 보니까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함께 있게 하시고. 그 예수님의 제자 훈련의 첫 번째 방법은 함께. 어, 우리 아까 여기 어, 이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영원히 우리 함께 하신다. 어, 그래서 함께 하는 방, 어, 원리가 첫 번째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함께 해서 예수님은 예수의 이름과 그 권세를 알도록 한 거예요. 우리 예수 이름, 그 예수 이름의 권세, 이걸 알게 했다는 그런 말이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저기 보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늘의 권세는 뭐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하늘의 권세는 보좌, 천사, 이게 하늘의 권세죠. 땅의 권세는 뭐야? 흑암 꺾는 권세, 사단 꺾는 권세. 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모든 권세는 뭐야? 우주 만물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게 예수 이름의 권세예요. 이 예수 이름의 능력이에요. 이걸 알게 하는 게 바로 함께하는 원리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 예수님의 권세가 믿는 자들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믿는 자들에게. 어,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권세가 어, 임했음을 어, 입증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어, 이걸 알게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은 백에게 어, 어, 은과 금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건 내게 주노니. 그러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랬죠. 예수 이름의 권세, 이걸 믿는 자에게 그때 앉은뱅이가 일어났잖아요. 어, 이것을 알게 하는, 어, 함께하는 원리가 어, 제자 훈련하는 방법이었어요. 자, 세 번째. 그러면서 함께하는 응답을 어, 왜 이 원리는 뭐냐? 예수 이름 앞에 사단이 결박되는 거예요. 사단이 꺾이는 거예요. 언제? 함께할 때. 사단이 꺾이고 성령이 임하고 귀신이 내쫓기고. 언제? 함께할 때. 그러면서 치유의 역사. 이게 언제 일어난다고? 함께할 때. 어, 이 응답을 우리 렘넌트들이 꼭 붙잡고 확인해야 돼요. 그러면서 함께하는 응답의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신자가 예수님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 예수님의 권세, 이걸 주신 거예요. 함께하니까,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신 예수님이 함께하니까 누구에게? 믿는 자에게, 신자에게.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그랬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셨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하나님 함께하고 예수님 함께하면 그 신자는 예수님의 권세를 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응답을 어, 주셨다는 그런 말이죠. 자, 다섯 번째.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지금, 지금 이 시간에도 함께하는 이 응답, 믿는 자에게 함께하는 이 응답이 그대로 어, 성취되고 있다는 그런 말이에요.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 너희를 영접하는 것은 나를 영접한 것이. 우리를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 영접하는 거예요. 나를 영접하는 것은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거예요. 하나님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어, 믿는 자에게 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대로 어, 성취되고 있음을 어, 우리는 확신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함께하는 원리. 자, 두 번째. 어, 두 번째. 그래서 전도의 원리를 우리가 확인, 확인해야 되죠. 전도의 원리.
이 마가복음 아까 얘기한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 어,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장 어, 언약으로 주신 그 원리가 함께, 그러면서 전도도 하며, 이게 전도의 원리죠. 어, 그 교재 보니까 존 스토트, 이 존 스토트, 어, 이 에, 이론에 보면 전도는 뭐냐? 내게 임한 그리스도의 영광을 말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영광. 내게 임한 그리스도의 영광. 이것을 말하는 게 전도다. 그렇게 정의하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불신자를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영광을 말해야 되니까 불신자를 보는 어, 눈, 불신자 보는 진단. 어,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보니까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 그렇게 얘기해요. 불신자들은 사단에게 붙잡혀 있고 마귀에게 눌려 있고, 어, 말은 하지 않지만 하나님 모르는 불신자들은 모든 사람이 마귀에게 종노릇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눈을 가지고 불신자를 이해하고 봐야 되고 진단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전 세계를 보는 눈, 어, 모든 전 세계 현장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이 눈을 가지고 봐야 돼요. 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우리 렘넌트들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한다. 우리 렘넌트들이 전 세계를 보는 눈은 뭐냐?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어, 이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현장을, 전 세계를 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받아야 할 응답이 치유, 치료, 영혼 치유, 마음 치유, 육신 치유. 영혼 치유, 마음 치유, 육신 치유. 어, 현장에서 사단에게 눌린 자, 영혼 치유, 마음 치유, 육신 치유. 어, 이게 바로 어, 전도다. 그러면서 중요한 게 영혼 구원. 어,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님을 믿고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가 뭐야? 믿는 자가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게 우리가 붙잡아야 될 전도의 응답이에요. 그 다시 말하면 영접, 이 영접의 생명운동이잖아. 예수님을 영접, 어, 생명이 심어지는 영접운동. 어, 이게 바로 우리가 붙잡아야 될 전도의 응답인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예수의 권세와 성도의 권세가 어떤 관계가 있냐? 예수의 권세, 권세와 성도의 권세. 어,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 함께 있게 하시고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가지게 하려 하십니다. 예수님 나와 함께 하니까 그 예수님의 권세가 믿는 자에게, 성도에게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가지게 하려 합니다. 어, 그렇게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죠. 그 제리 호너라는 그런 신학자, 제리 호너. 어, 이 제리 호너라는 신학자가 어떻게 얘기하냐? 어, 제리 호너 성령 충만을 받은 이후 제자들은 병자를 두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명령하여 치료했다. 성령 충만. 이 제자들이 병자들에게 명령해서 치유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게 믿는 것과 고백하는 것. 이게 결국 같은 거잖아. 믿는 것과 고백하는 것. 그러면서 기도하는 것과 명령하는 것. 기도와 명령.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도 있지만 예수 이름으로 권세를 사용하는 명령하는 그런 기도가 이게 같은 거예요. 이게 제리 호너의 주장이에요. 그러면서 믿는 것과 이루어지는 것. 믿고 기도한 것은 그대로 이루어진다. 믿는 것과 어, 이루어지는 것. 이게 같은 거예요. 그러면서 어, 우리 에, 모든 렘넌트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어, 예수님의 권세가 나에게, 나의 권세로 하나님께서 주셨다. 권능으로 주셨다. 아, 그러면 우리가 뭐 귀신 내쫓냐? 그런 말이 아니고 함께 하시니까. 예수님의 권세가 나와 함께 하니까. 그 예수님의 권세가 성도의 권세다. 어, 우리 렘넌트들, 어, 오늘 어, 이 삼 주차 강의 통해서 어, 전도가 뭐냐? 어, 사람을 찾고 찾았으면 세워서 파송하는 거야. 이게 우리 이비에스 요원 또 어, 우리 삼, 사학기 렘넌트들이 받아야 될 응답이고, 어, 진짜 전도는 어, 주님이 가르치신 그 전도 속으로, 다시 말하면 성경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진짜 전도다. 어, 언약으로 붙잡고 이번 한 주간 어, 우리 모든 렘넌트들, 삼, 사학기 렘넌트들 어, 현장에서 어, 진짜 전도를 체험하며 특별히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어, 이 응답을 누리는 어, 우리 모든 삼, 사학기 렘넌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강남청신 삼, 사학기 렘넌트들이 이비에스 요원으로, 이비에스 사역자로 세워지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전도는 사람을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것이라는 거 잊지 말고 이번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전도 방법이 우리의 전도 방법이 되며 현장에서 많은 친구들을, 특별히 불신자 친구들, 또 새신자 친구들에게 정확한 언약 전달자로서는 우리 모든 강남청신 렘넌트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